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Q&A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적발일자 2025년 1월 16일 0.138%, 2019년 정확히 기억 안남 숙취단속으로 적발, 벌금 100만원, 면허정지 30일. 2025년 1월 16일 350m 가량 주행 후 신호 대기 중이던 택시를 박음, 운전자 1명, 승객 1명 있었고요. 경찰 출동에 음주단속, 직장도 잃고 전세사기까지 당해서 엄청난 빚더미에 떠안겨서 좌절하다가 그래도 한번 힘내보자고 마이너스 통장까지 끌어모아 작은 배달 전문점 하나 차려서 홀로 장사하다 보니 여자 혼자 운영하는 게 만만치 않고 경기도 안 좋아 장사도 안 되고 너무 힘들어 가게 일찍 마감하고 혼자 홀짝홀짝 마시다 미쳤는지 그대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정말 미쳤나 봅니다. 지금은 피해자 두 분 전치 2주 진단 나오셨고 통원 치료하고 있다고 합니다. 종합보험은 가입되어 있지만 제가 땡전 한 푼 없는 상황이라 형사합의는 못한 상황입니다. 오늘 경찰 조사 받고 왔는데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경황도 없어서 경찰분께 여쭤보니 지금 형편이 안 되는 상황인데 형사합의를 어차피 할 수도 없고 한다 하더라도 크게 달라지는 건 없을 것 같다 하시네요. 양형자료 준비해서 갖다 주면 첨부해서 같이 올려주신다고 합니다. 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양형자료는 뭘 준비해야 하는지 너무 고통스럽고 막막합니다. 1차 적발 2018년, 2차 적발 2025년 1월입니다. 농도는 0.138%에 교통사고로 전치 2주 피해자 2명 있어요. 돈이 없어서 형사합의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농도가 높고 사람이 다쳤기 때문에 윤창호법 위반 위험운전치상이죠. 특가법 위반으로 기소가 되고요. 검찰로 사건 넘어가면 검사는요 당연히 바로 법원에 구공판 처분 내릴 겁니다. 그럼 법원 가서 형사재판 받을 준비 하셔야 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형사합의를 못했다는 건데 이진아웃 플러스 위험운전 치상으로 가중처벌을 받게 돼요. 합의를 안 하면 그때부터는 실형 또는 집행유예가 유력하고요. 합의를 위한 노력을 전혀 안 했다는 사실이 인정되면 실형 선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형사 합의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양형자료는요 특별한 게 아니에요. 우리 카페 오셔서 검색하면 필요한 양형자료가 무엇이 있는지 잘 설명되어 있으니까 여기 와서 도움 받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중 핵심적인 것만 몇 가지 말씀드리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반성문, 탄원서, 차량 처분 자료. 이 세 가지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꼭 준비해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간혹 차량 처분 없이 부양가족 자료, 금주클리닉 자료 뭐 이런 자료들 준비하시는 분들 있는데 다 부질없습니다. 차량 처분 없는 자료는요 하나도 인정 못 받아요. 그러니까 꼭 차부터 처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형사 합의 못했을 때 형사공탁 특례에 의한 형사공탁 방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피해자들과 합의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돈 없다고 손 놓고 있을 것이 아니라 일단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합의해달라고 싹싹 빌면서 요청하십시오. 아무리 피해자가 합의금을 많이 내놓으세요 라고 맘먹고 있어도 가해자가 돈이 없으면 방법 없습니다. 돈 없으면 정말 없다고 제발 봐달라고 사정이라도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사정 사정 하다가 안 되면 마지막으로 법원 그 법정 재판 단계 가서 재판장님한테 이야기하십시오. 재판장님, 제가 돈이 없고 정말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도저히 합의금을 마련할 수가 없습니다. 합의하려고 노력했지만 끝내 돈이 없어서 합의를 못했어요. 그래서 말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전재산 100만 원 공탁하려고 합니다. 공탁 좀 받아주세요 라고 하면 재판장이 정말 돈 없어서 합의를 안 했나? 못했나? 이런 거 진짜로 열심히 들여다봅니다. 그 과정에서 가해자 형편이 아, 정말 어려운 것 같은데? 아, 진짜 어려운 사람이네. 그런 사실 알게 되면 100만 원 그것만이라도 재판장이 들어줄 수 있어요. 합의 효력에 준하는 것으로 인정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실형이 아닌 집행유예가 선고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포기하지 마시고 돈이 없어도 끝까지 합의하려고 노력한 다음에 최후 수단으로 형사공탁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나마 실형 피할 가능성 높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기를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여기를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